자, 금촌고등학교 2학년 2학기 기말고사 추가프린트 해설 시작할게. 자, 1번부터. 닫힌 구간 0에서 2까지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상수 C의 값은 3분의 2이다. 그러면 2-0분의 F2-F0을 만족시키는 미분 계수가 3분의 2짜리랑 똑같다. 요 말인 거지. 그러면 요 애를 계산해 주게 되면 4 더하기 2a 플러스 b는, 그 다음 오른쪽 거 계산하게 되면 3분의 4 플러스 3분의 4a 플러스 b가 되고, 얘 b, b 지우고 이거 넘기고 이거 넘겨서 계산해주면 a 값이, 정리할까? 3분의 2a는 넘어오면 4가 넘어오는 거니까 마이너스 3분의 8 이렇게 돼서 a 값이 마이너스 4가 나오게 되겠지. 그 다음 마지막 요거 하나 써주면 b 값까지 나오겠네. F'3은 27 마이너스 24 플러스 b, 얘가 0 된다는 얘기니까 b 값이 마이너스 3 이렇게. 그래서 fx가 완성이 x세제곱에 마이너스 4의 x제곱에 마이너스 3x. 그래서 f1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f1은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6. 그치? 1번은 계산이야. 그 다음 2번 <clears throat> 3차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그럼 3차함수 fx라고 했으니까 이게 이렇게인지 요렇게인지 고민을 해야겠지. 근데 여기 조건에 봐주면 x는 마이너스 3에서 극값을 갖는다라고 했으니까 요 그래프는 탈락, 극값을 못 가지기 때문에. 그 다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x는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x랑 똑같다고 했지. 그러면 얘를 살짝 오른쪽으로 넘겨버려서 정리를 해주면 f'x가 y축 대칭. 그럼 3차를 미분했으니까 f'은 얘가 몇 차다? 2차라는 걸 알 수 있고, f'x를 잡았을 때 2차 함수니까 얘가 요런 식의 가운데 축이 y축 대칭이면 여기가 x는 0이 될 거고, 그 다음 x는 마이너스 3에서 그 값을 갖는다는 건 f prime 마이너스 3이 0 된다는 얘기인 거니까 0 기준으로 왼쪽 요 자리에 마이너스 3이 찍힐 거고 대칭이기 때문에 여기 길이나 여기 길이나 같게 돼서 이 거리가 3, 그럼 이 거리도 3, 그래서 여기가 3이 되겠지. 근데 문제에 봐주면 3차 함수 fx라고 했지 최고차항 계수를 알려준 적이 없기 때문에 얘 케이스가 하나 더 생기게 돼. 이렇게인지 아니면 이렇게인지. 자, 그러면 <clears throat> f'0이 또 양수라는 조건을 쓰게 되면 얘가 f' 그래프들이 지금 얘는 양수값, 얘는 음수값을 갖지. 근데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요 그래프는 탈락, 요 그래프가 맞는 이야기. 그래서 f'x식을 적게 되면 얘는 최고차항계수 p에 x 플러스 3에 x 마이너스 3인 거고, 그 다음 여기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이는 이라고 했으니까 얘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런 그래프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극대가 f의 마이너스 3, 극소가 미안 플러스 3, 극소가 f의 마이너스 3. 그래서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이라는 것은 f3에서 마이너스 f 마이너스 3을 한 게 18이다. 요 얘기거든. 그런데 얘를 약간 생각을 해봤을 때 f'(x라는 애는 fx를 미분한 애지. Fx를 미분하게 되면 f'x가 돼. 그러면 반대로 f'x의 한 부정적분이 fx가 되는 거거든. 부정적분. 그러면 우리가 integral f'x에서 a부터 b까지 얘를 하게 되면 얘는 f'x를 적분하게 되면 fx가 된다고 했으니까 fx에 a부터 b까지 요 의미랑 같아지겠지. 그러면 얘의 값이 다시 fb-fa가 되는 것이니까 여기에서 얘가 3이랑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얘가 3이랑 마이너스 3으로 바뀌면 여기가 3, 여기가 마이너스 3, 여기가 3, 여기가 마이너스 3 이렇게 바꿀 수 있겠지. 그래서 요 생각을 좀 이용을 해주면 integral 마이너스 3에서 3까지 f'(x의 dx니까 f'(x) 자리에 p에 x제곱에 마이너스 9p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지.
얘 값이 18이다. 요런 의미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얘를 한 번 더 다시 바꿔줄게. 이 그래프는 봐주면 2차식, 1차식밖에 없기 때문에 얘는 y축 대칭이라는 그래프를 가지게 되고, 그럼 y축 대칭이니까 이 식을 또 바꾸면 integral 0부터 3까지 2배의 p의 x제곱에 마이너스 9의 p의 dx 이것 값이 18이다. 그럼 여기서 얘를 양변 2씩 나눠서 여기를 각각 2를 없애주고 여기는 9로 만들어주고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얘를 적분하게 되면 3분의 1의 p의 x 세제곱 마이너스 9p의 x 요거 한 개 9가 된다는 얘기고, 3을 갖다 집어넣게 되면 9p 마이너스 27p가 9가 된다. 그러면 마이너스 18p가 9인 거니까 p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럼 마지막에 구해야 되는 게 우리가 p값까지 구했고 요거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 근데 방금 했던 요거랑 요 이야기랑 같은 의미로 얘를 적분으로 바꾸게 되면 얘가 integral 1에서 마이너스 1까지 f'(x의 dx 요거랑 같은 의미가 되거든. 그래서 아, 얘가 구하라고 하는 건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f'(x의 dx 요 값을 구하라고 하는 거나 똑같구나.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인 건데 얘도 y축 대칭이기 때문에 0에서 2배를 해주고 그 다음 마이너스 2분의 1에 x제곱에 플러스 2분의 9의 dx, 결국엔 요거 값 계산하라는 얘기지. 그러면 아까 계산해둔 게 있으니까 여기 있는 요 식을 한 번 더 복붙을 해서 요거를 복사 붙여넣기, 여기 자리에 p 대신에 뭐를 집어넣어주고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 살짝 지우고 마이너스 2분의 1. 그럼 여기 계수가 뭘로 바뀌어? 마이너스 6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1에 x 세제곱, 그 다음 여기에도 마이너스 2분의 1 지워주고 플러스 2분의 9의 x, 그 다음 구간을 1에서 0까지로 바꿔주면 되겠지.
그럼 얘를 계산하게 되면 마이너스 6분의 1에 플러스 2분의 9가 되게 되는 거고, 그럼 얘를 계산하면 6분의 3, 27이니까 26이겠지. 근데 이 앞에 2배까지 있었기 때문에 곱하기 2 해주면 3분의 26 요렇게 되니? 다음 <clears throat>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f0이 0인 이차함수 x에 대하여 함수 gx가 어떤 어떤 조건을 만족시킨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 자, 보자. 그럼 fx 먼저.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f0이 0이기 때문에 얘는 x에 x-a 요런 식으로 생겼겠지. 그 다음 요 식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했으니까 gx를 봤을 때 먼저 얘가 x라는 인수를 하나 가지고 있고 얘도 x를 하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x를 두 개 가지고 있고, 그 다음 x-2에 x-a 요렇게 적히고. 근데 여기서 gx는 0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라는 건 이 x 값이 종류가 두 개밖에 없단 얘기야. 두 종밖에 없단 얘기야. 근데 이미 여기에 지금 0과 2가 나타나 있고 a까지 있는데 이 종류가 두 개밖에 없으면 a가 0, 2가 아닌 다른 숫자라면 불가능하지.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 a가 0일 때, 그 다음 두 번째 케이스 a가 2일 때. 자, 우선 a가 0이라고 치자고. A가 0이라고 치면 얘는 x세제곱에 x-2가 gx가 되기 때문에 얘 3중근 갖는 패턴이면 요렇게 찍어야 되고 이렇게 오게 되고 x축과 교점이 요렇게 조금 내리자. 요쯤 오잉 다시 요쯤. 그러고 여기 값이 3중근 갖는 여기가 0, 여기가 2 요렇게 되고, 아래 그림으로 봤을 때 a가 2가 되면 얘는 x제곱에 x-2의 전체 제곱이 되게 되기 때문에 얘는 0과 2에서 접하는 그래프가 되어야 해. 근데 0과 2에서 두 번 접하려면 4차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을 수밖에 없거든. 여기가 0, 여기가 2. 근데 나 조건에 봐주면 gx는 극대값을 갖지 않는다라고 했어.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 극대값을 가져버리지. 그래서 2번 케이스 탈락. 이렇게 되는 거고, 다음 여기서 gx의 극소값을 구하시오 했으니까 여기서 이 자리를 찾으면 되겠지. 됐니? 이 자리를 찾을 거면 사실 g'x는 0이다 해놓고 그 다음 미분해서 요점과 요점이 나오게 될 거야. 근데 이걸 계산하기가 싫어서 우리는 비율이라는 걸 수업 시간에 설명을 해줬고 요 정도는 알고 있자. 여기와 여기의 비율이 3대 1이다. 원래는 이 자리는 미분하면 찾을 수 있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2기 때문에 3대 1이면 한 칸의 길이는 2짜리를 4칸으로 나눠주면 한 칸 길이가 2분의 1이 되지. 그래서 이게 2분의 1이기 때문에 2에서 2분의 1만큼 뒤로 온 거 생각해주면 좌표가 2분의 3이 되겠지. 됐니? 그러면 gx의 극소값은 g의 2분의 3을 구하라는 이야기인 거니까 여기다가 2분의 3 갖다 집어넣어주면 2분의 3의 세제곱 8분의 27, 2분의 3에서 2를 빼주면 마이너스 2분의 1, 그래서 마이너스 16분의 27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사실 비율을 몰라도 상관없어. 상관없고 얘를 미분해서 0 되는 값을 찾아주면 돼. 알겠지? 얘 미분해서 0 되는 값 찾아줘도 된다. 이 비율은 그냥 계산 정도 줄이려고 하는 거고, 요렇게 생긴 4차 함수에서는 여기 딱 3중근 긋게 그어졌을 때 3대 1이 나온다라는 기억만 해주면 계산할 때 좋을 것 같아. 자, 다음 4번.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3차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방정식 fx-x는 0의 근 2개, fx 플러스 x는 0의 근 2개. 자, 여기서 우선 fx랑 마이너스 x가 보이거든. 그럼 얘는 살짝 넘겨주면 fx는 x로 봐줄 수도 있겠지. 됐니? 근데 얘도 y는 x라는 애는 원점을 반드시 지나는 애라 얘도 0,0이라는 값을 가지게 되고, 문제에서 f0도 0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도 0,0을 가지게 돼. 이해했니? 그럼 다시 말해서 얘가 fx-x라는 애가 여기다 0 집어넣으면 얘도 0, 여기다 0 집어넣으면 얘도 0이라서 0 빼기 0은 0, 식이 성립하게 되지. 식이 성립하는 건 다시 말해서 0을 근으로 갖는다라는 얘기인 거 맞니? 됐지. 그래서 fx-x의 식을 잡을 거야. 근데 최고차항 계수 뭔지 모르고, 다음 두 번째는 최고차항 계수는 알 수가 없지만 뒤에 인수를 알 수가 있어. 일단 x는 무조건 하나를 들고 있다는 얘기인 건데, 자, 여기까지 스탑. 들고 있다는 건데 이 fx-x의 그래프가 얘 그래프를 그릴게. 일단 얘 또 3차 함수니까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생길 수도 있는 건데, 얘가 실근 개수가 두 개라고 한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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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그어봐도 교점 개수가 두 개가 나올 수가 없지. 탈락. 그러면 자동으로 요 그래프라는 얘기인 건데, 여기서 이렇게 있을 때 지금 0이라는 확실한 근이 하나가 나와 있기 때문에 생각을 하는 거야. 0이 있으려면 여기에 0이 있고 여기에 a가 있을 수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은 뭔가 여기가 a고 여기가 0일 수도 있겠다. 요거를 하나 지울까? 요렇게 두 가지 생각인 거지. 얘가 첫 번째 케이스, 얘가 두 번째 케이스. 그러면 첫 번째 케이스로 봤을 때는 0에서 접하고 그 다음 a가 0보다 오른쪽에 있는 자리지. 그러면 fx-x를 p에 x제곱에 x-a 요렇게 둘 수 있겠지. 그 다음 f'1이 1이라고 했기 때문에 좌변 우변 미분하자. 그러면 f'1은 여기 x 미분하면 마이너스 1인 거고, 그 다음 미분해서 1 갖다 집어넣을게. 얘 미분하게 되면 곱의 미분법 써서 요렇게 플러스 요렇게. 근데 여기 보이는 x 자리에 다 1을 갖다 집어넣은 거기 때문에 여기에 다 1이 들어올 거야. 1이 들어올 거야. 그럼 2p 곱하기 1이면 2p, 1-a에 p 곱하기 1이면 여기 1. 그래서 요렇게 식이 되겠지. 근데 f'1이 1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0의 값을 가지게 될 거고, 그러면 p를 내가 양변에 나눠줄 거야. P, p. 왜냐면 p 값이 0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라고 했지. 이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라는 얘기라 나눠줄게. 그럼 이 식이 2에 1-a에 플러스 1은 0이 나오게 되고, 얘를 전개해서 a 값을 구하게 되면 a 값이 2분의 3이 나오게 돼. 됐니? 그러면 지금 내가 여기까지는 조건을 완성시켰고 아래에 있는 조건을 완성을 안 시켰어.
자, 그 다음 다항식 fx 플러스 x라는 애니까 지금 a 값이 2분의 3이라는 게 나왔고 px제곱에 x 마이너스 2분의 3에 봐, 여기를 마이너스 x였던 걸 플러스 x로 만든 거야. 그럼 여기다가 양변에 살짝 2x, 여기도 살짝 2x 더해주면 얘랑 얘랑 계산돼서 x로 되겠지. 그래서 양변에 2x를 더해주면 여기도 2x가 생길 것이겠네. 그럼 얘를 인수분해 해주자. 왜냐하면 이 애도 서로 다른 실근 개수가 두 개여야 하기 때문에 인수분해 했을 때 중근이랑 실근 하나가 나와줘야 해. X에 그럼 여기에 px제곱 마이너스 2분의 3의 px 얘가 나오게 되고 x로 묶었으니까 여기에 플러스 x, 플러스 2면 플러스 2. 그러면 얘가 지금 중근을 하나 가져야 된다고 했는데 중근을 하나 가지게 되려면 여기 값 봐봐. 이미 x를 하나 가지고 있고 여기 있는 얘가 x라는 애를 인수로 또 가져버리면 그럼 xx에 다른 거 한 개 이렇게 해서 0, 0, 여기 x-a가 있다라고 하면 a 이렇게 해서 얘도 서로 다른 실근 개수를 두 개로 만들 수가 있는데 근데 여기 지금 상수항 2가 있기 때문에 x를 인수로 가진다는 건 상수항이 없단 얘기지. 그럼 이 케이스가 아니라 어떤 케이스냐면 혼자서 얘 혼자서 그냥 독단적으로 중근을 가져버리면 0에 다른 거 중근 하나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판별식을 써버리면 0이 나오게 되어야 해. 그럼 판별식 쓰자. 4분의 9의 p의 제곱에 마이너스 4ac니까 마이너스 8p가 0이 되면 되는 거고, 그럼 여기서 또 방금처럼 p 값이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p를 날리고 싶겠지. 4분의 9p는 8 이렇게 나올 거고 계산해주면 p 값은 9분의 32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지금 여기 조건도 만족을 시켜줬기 때문에 요 p가 양수도 맞고 그러면 fx-x 값이 x의 식이 결정되게 될 거야. Fx-x는 9분의 32에 x제곱에 x-2분의 3 이렇게.
그래서 F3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F3은 빼기 3은 9분의 32에 여기에 9 들어오는 거고 3 들어오면 여기에 2분의 3 이렇게. 그래서 9, 9 지워지고 얘 2, 2 지워지고 16. 그래서 얘가 숑 넘어와주면 F3은 48 플러스 3 이렇게 해서 51 이렇게 나오게 돼. 2번 케이스도 해봐야 되는데 2번 케이스를 해보게 되면 모순이 나와. 요거 지금 아직 요 케이스 남았지. 요 케이스에서 해보는 게 2번 케이스는 fx-x를 a에서 접하는 거니까 최고차항 계수 p에 x-a의 전체 제곱에 x 이런 식으로 잡고 방금 했던 것처럼 똑같이 순서대로 따라가 보게 되면 모순이 나올 거야. 그래서 시험 칠 때도 1번 케이스가 그냥 된다고 하면 1번 케이스에서 끝내도 좋다. 이해했지?